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애드립이나 오부리를 연습할 때 필수적으로 꼭 해야만 하는 연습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일을 어, 통째로 많이들 외우시거든요. 통째로 많이들 외워 놓으셨는데, 자, 이게 실제로 쳐보면 음악처럼 되지도 않을 뿐더러 뭐부터 어떻게 쳐야 되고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를 전혀, 그죠, 모르시게 개념을 좀 더 우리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스케일은요, 알파벳으로 보면 A, B, C, D예요. 우리나라 말로 치면 가나다라 이겁니다. 예. A, B, C, D를 알게 되면, 그죠? 우리가 그것을 조합해서 단어를 만들 수가 있고, 그죠? 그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 수가 있고, 그죠? 그 문장으로 우리가, 그죠? 소설도 쓰고, 그죠? 뭐 에세이도 쓰고 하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스케일을 연습을 한다라는 것은 알파벳의 A, B, C, D를, 그죠? 그냥 외우는 거랑 같은 거예요. 예. 그리고 한글의 가나다라 마바사를 외우는 거랑 같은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나다라 마바사 외워가지고 문장 만들기 힘듭니다. 그죠? 예. A, B, C, D 외워가지고, 예, 문장 만들기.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자, 스케일을 외웠는데 그 스케일, 우리가 가장 흔히 쓰는 A 마이너 pentatonic으로 말씀을 제가 드린다고 한다면, 이거 그냥 요, 외운 것은 포지션 외운 거잖아요. 그죠? 포지션 외우고 손가락 연습하고 하시면서 피킹까지도 연습하고, 예, 이걸로 끝입니다. 예, 요거 그대로 곡에 쓰는 수가 없잖아요. 자, 그래서 그리고 특히 애드립 오버를 하시려면 박자를, 그죠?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내가 치는 박자가 몇 박자인지를 좀 아셔야 됩니다. <laughs> 그래야지 뭔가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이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일단 먼저 스케일을 분해를 하셔야 돼요. 예, 스케일을 분해하는 방법들, 그리고 조합하는 방법들이 많거든요. 가장 간단한 방법, 방법은 옥타브에서 옥타브별로, 그죠? 끊는 방법이 일단 많아요. 그러면 라부터, 그죠? 끊는 아십니까? 그죠? 자, 그러면 요것을 우리가, 그죠? 예, 편하게 연습하셔야겠죠. 일단 자연스럽게 칠 수 있어야지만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예. 버벅거리게 되면요, 실제로 절대 못 써먹습니다, 선생님들. 그 다음에 또 라부터, 그죠? 또 라까지 또 치시면 되겠죠? 예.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치셔야 됩니다. 죽으라고 치셔야 됩니다. 예. 예, 금방 몇 번 쳐보고 되네 하고 넘어가시게 되면요, 우리 선생님들 실전에서 절대로 사용 못 하신다는 말씀을 또 드릴게요. <laughs> 끊었습니다. 그죠? 옥타브별로 끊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패턴별로 끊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시게 되면 A 마이너 pentatonic에는요, 오 번 줄부터 일, 삼, 일, 삼, 일, 삼, 그죠? 오 번 줄부터 삼 번 줄까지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그죠? 이 패턴이 있습니다. 아주 우리가 그죠? 예, 손쉽게 쓸 수 있는 패턴이에요. 이거, 이거. 그죠? 또 죽도록 치셔야겠죠? 예, 될 때까지 치셔야 됩니다. 물론 메트로놈 꼭 켜시고 치셔야 돼요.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하시면서 치시면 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일, 이 번 줄이 직사각형 패턴인 게 있습니다. 그죠? 예, 직사각형 패턴 또 죽으라고 연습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네 개 했습니다. 옥, 그죠? 옥타브별로 해가지고 두 개, 그죠? 패턴별로 정사각형 패턴과 직사각형 패턴 했잖아요. 그럼 육 번 줄 보시게 되면 이제 이건 우리가 그죠? 조금 약간 마름모 꼬리를 해가지고 마름모 패턴이라고 부르거든요. 예. 일, 사, 일, 삼, 그죠? 또는 일, 사, 일, 삼, 일, 삼까지 쳐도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죠? 예. 이것은 결국에는 그죠? 옥타브별로 끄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삼으로 그죠? 둘, 두 개만 하셔도 되겠죠. 예. 자, 그래서 보통 이제 한 네 개 정도로 그죠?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네 개 정도를 일단 한번 정리를 하셔가지고 번호를 붙여 보세요. 예. 그래서 일 번은 내가, 어, 마름모 패턴, 그죠? 이 번은 정사각형 패턴, 스퀘어 패턴, 그죠? 뭐 삼 번은 어, 그죠? 높은, 그죠? 고음 옥타브, 그죠? 라부터 라까지. 사 번은 이 번 줄하고 일 번 줄하고 직사각형 패턴이라고 스스로가 이렇게 정해 놓는 거예요, 일단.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A 마이너 키에서 우리가 코드를 네 개를 한번 코드 진행 많이 놓는 거 있지 않습니까? 흔해 빠진 코드 진행, 가장 많이 쓰는 코드 진행 하나 골라보세요. 저는 지금 A 마이너, C, D 마이너, 이 세븐, A 마이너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C 둘, 셋, 넷, D 마이너, 셋, 넷, 이 세븐. 한번 더 해볼까요? C, 아, A 마이너죠. 셋, 넷, C, D 마이너, 이 세븐이죠. 요것을 박자를 그죠? 정확하게 맞춰가면서 일단 한번 먼저 쳐보세요. 일단 스트로크가 코드를 잡, 잡을 수 알고 스트로크가 돼야지만 뭐가 오부리가 되거든요. 요거 못 잡으시면 뭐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먼저 또 그죠? 될 때까지 또 반복하십니다. 그죠? C, A 마이너. 편하게 잡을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하셔야죠. 자, 지금 보시면 이제 C 코드는 뭐냐면요, 오 번 줄 칠 플랫이 미입니다. 미. 사 번 줄 오 플랫이 솔이고요. 삼 번 줄이 솔이거든요. 도거든요. 이 번 줄이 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이, 삼, 사 번 줄 손가락 일 번으로 자기 잡아주시고, 손가락 삼 번으로는요 오 번 줄 칠 플랫 미를 잡았어요. 이러면 이것은 C 코드가 되겠죠. 그죠? D 마이너는 뭐 아시는 바와 같이, 그죠? 발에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번 줄에 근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 잡으시고요. 오 플랫, 손가락 이 번은 그죠? 여기 칠 도음, 여기. 자, 여기 칠 도가 아니네요. 그죠? 네. 삼 도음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솔샵이죠. 그리고 여기 레, 이게 칠 도음이 되겠습니다. 단 칠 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C가 오 도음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일 번 손가락은 이 번 줄 오 플랫, 손가락 이 번은 사 번 줄 육 플랫, 손가락 삼 번은 삼 번 줄 칠 플랫, 손가락 사 번은 일 번 줄 칠 플랫. 그 다음에 이제 자, 박자를 자기가 또 스스로 정하는 거예요. 첫 비트, 첫 박자, 네 박자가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첫 박자를 내가 스트로크를 치고 세 개, 그죠? 나머지 세 개의 박자를 내가 팔 비트로 멜로디를 치겠다. 또는 그죠? 뭐 두 박, 두 박자를 내가 스트로크를 치고 사분음표씩 하나하나씩, 그죠? 한 박씩 뭐 치겠다. 여러 가지, 그죠? 예, 패턴들을 만들어 내시는 거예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한번 우리가 어, 첫 번째 박자만 스트로크 치고 나머지 세 개의 비트를 어, 사 비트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이, 삼, 사, 그죠? C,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세븐 하나, 둘, 셋, 넷, 일, 이, 삼, 사, 그죠? C, 둘, 셋, 넷, D 마이너, 둘, 셋, 넷, 이 세븐, 둘, 딴, 딴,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일단 먼저 요거부터 마스터 하셔야 됩니다. 내가 그죠, 나눴던 그 코드 하나당, 그죠? 내가 이 패턴들을, 그죠? 분해했던 패턴들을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박자에 맞게. 아시겠죠? 그러면 첫 번째 박만 치고요. 원 and 하고 세 번째 박은 다 치보는 걸 이제 멜로디를 치보시면 되겠죠. 원 and, 그죠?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투 and 포 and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이제 박자를 그죠? 조금 더 쪼개면 되겠죠. 십육 비트로 쪼개도 되겠고, 그죠? 삼 연음으로 쪼개도 되겠고, 뭐 shuffle로도 쳐보셔도 되겠고, 이런 식으로 쪼개 나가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보통 이제 뭘 또 하냐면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turn around 부분. 네 번째 마디는요, 그죠? Song form에서 다음, 그죠? Song form으로 넘어가는 단계지 않습니까? 네 마디, 여덟 마디. 그죠? 네 마디째는 작은 fill-in, 여덟 마디째는 큰 fill-in인데요. 보통의 이제 네 번째 마디에 우리 seventh 코드가 나오게 됩니다. 그죠? Seventh 코드 나오면 항상 그 다음에는 일 도 코드가 나오거든요. 지금도 보시면 A 마이너, C, D 마이너, E seven 다음에 그죠? A 일 도 코드 A 마이너가 나옵니다. 그래서 dominant 코드, 오 도 코드는요 항상 dominant 코드입니다. 뭔가 좀 불안하게 만들어서 그죠? 이제 다음 단락으로 넘어, 넘겨주는 역할, 이런 걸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fill-in이라고, 그죠? 오부리 포인트잖아요. 그죠? Fill-in 포인트, 뭔가 채워 넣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어, fill-in을 주기 위해서 어떤 하나의 그죠? Lick 같은 것들, 그죠? 하나의 어떤 어, 우리가 완성되어 있는 어떤 패턴 같은 것들을 써주면 좋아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선생님들께서 많이 쓰는 거, 뭐 이런 것도 그죠? 많이 쓰지 않습니까? 따다다 두두다 이런 거 그죠? 이런 것들 한 개, lick 같은 것들 한 개 준비해 주셨다가 아니면 이런 것들 그죠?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아니 바로 그냥 코드 치고, 치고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one, 그죠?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해놓고 one and three 뭐 이런 식이죠. 그죠? 예. 자, 그러면요, 이렇게 한번 재밌게 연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